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10월 1일 MLB 메이저리그 분석 총 12경기 중 5경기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77회차 대상 경기이고요. 상단에 적힌 대로 믈브 경기는 하루에 5, 6경기만 추려서 업로드할 예정이지만 저는 톡방에서 모든 경기에 대한 분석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 없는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상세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첫 경기 볼티모어와 보스턴. 보스턴 개막 경기는 어리버리 까더니 이어지는 두 번째 경기에서 다시 흐름을 원상 복구, 정상으로 돌려놓은 보스턴입니다. 당연하죠. 그 똥배당을 받고 때문에 다시 당연하게도 저는 보스턴을 픽할 수밖에 없는데 왜 이렇게 낯설죠? 피베타 경기에 1.28배당, 무슨 월클인 줄. 빅리그에서 계속 선발 뛰고 있는 만큼 클래스야 당연히 인정하고 피베타의 고점도 제가 필라델피아 시절부터 진짜 애증을 갖고 봤기 때문에 인정은 하는데, 에이, 영 맛없어 보이네요. 월클인 척하고 있어. 혹시나 하고 오버 기웃거렸는데, 오버 기준점 빡빡하고, 그래서 그냥 심플하게 보스턴으로 굳혔습니다. 보스턴이 지진 않을 겁니다. 예. 여지껏 볼티모어 상대로 이겨왔고 또 이겨왔는데 지금 타이밍에 무너진다? 딱히 근거가 부족하죠. 정신 못 차리는 타격전 나오면은 모르겠지만 피베타가 털리면서. 근데 보스턴이 지금 질 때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밀어봤습니다. 이거는 오늘 총 12경기거든요. 다른 경기들 다 살펴보시고 정 갈 경기 없고 1.28 배당도 난 괜찮아 싶으신 분들은 1.28 배당, 이거 내용 대비 리턴 값이 많이 났습니다. 만약에 다른 선수 1.28 배당을 납득이 가는 경우도 많잖아요. 근데 내용 대비 리턴 값이 낮습니다만 그래도 정 갈 경기가 없고 1.28 배당 에이, 난 괜찮아 싶으신 분들은 가져가 보셔도 괜찮겠다. 지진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 그만큼 만만한 상대니까요. 자, 두 번째 경기 휴스턴과 템파베이. 템파베이 투수들은 템파베이 투수들이네요. 실험을 하건 말건 오늘도 역시 템파베이 이것저것 해보는 모양새인데 강자의 여유인가라기보다 그런 실험 정신이 결국 올 시즌에 템파베이를 만든 거죠. 근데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결과가 좋았건 어쨌건 간에 돈 걸기 안 좋은 건 매한가지입니다. 1차전을 제 눈으로 안 봤으면 모르겠는데 본 이상 템파베이 배팅은 확실히 자제해야 하고 따라서 남들에게 추천도 자제할 겁니다. 그러면 휴스턴으로 픽? 아니요. 그건 아닙니다. 오늘 경기까지도 제가 휴스턴 픽을 했었는데 그래봤자 1승 1패지만은 최근 휴스턴 타격 저조한 거 저는 인정했어요. 인정하고 휴스턴 픽을 했었어요. 이 팀의 빠따의 평균치를 알고 있는 이상 기다렸을 뿐인데 반등을 잡는 건 아니었어요. 왜냐면은 투수력을 바탕으로 기다릴만 하니까 기다린 겁니다. 휴스턴 빠따의 반등을 기다렸던 건 아니에요. 근데 최근은 진짜 선 많이 넘고 있어서 저는 언더 기준점이 8.5 이상이면은 언더 경기로 차라리 승패보다는 언더 경기급을 올려서 추천할 생각이었는데 8.5 기준점 받았더라고요. 진짜 휴스턴 타격이 당장에 눈으로 보이는 것도 그렇고 이 세부 스탯까지 봤을 때 진짜 너무 선 넘었다 싶을 정도로 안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그래도 투수력을 바탕으로 밀 수 있는 경기입니다. 자, 맥컬러스와 준비된 불펜 대결을 통해 잘 막고 못 치는 그런 그림 그려보는 게 일반승, 휴스턴의 일반승 1.42배당 받았더라고요. 그것보다 가치가 있어 보여서 저 언더 픽으로 추천을 해봤는데 템파 빠따가 불안하네요. 만약 오버가 난다면은 휴스턴이 잘 쳐서가 아니고 템파베이가 잘 쳐서 될 것 같은데 진짜 강한 팀입니다. 템파베이. 몇 시즌 만에 참 괄목상대하네요. 자, 애틀랜타와 필라델피아. 애틀랜타 연승, 우승. 필라델피아 연패, losing. 자, 애틀랜타가 총력을 기울인 1차전 따낸 덕에 2차전 몬스터 페이스로 나서는 프리드를 앞세워 유리한 게임 잡아냈습니다. 사실상 99.9% 지구 우승 확정지은 애틀랜타이긴 한데 사실상이 아니라 실제로 확정을 지어야죠. 그래야 지금 내야진들 휴식도 좀 취하게 해줘야죠. 애틀 내야진 출전 시간이 거의 뭐 리그에서 원탑이네요. 그럼 그 확정은 언제 지으면 좋다? 빠르면 좋죠. 빠르면 빠를수록. 그럼 가장 빠른 날이 언제다? 내일이죠. 오늘 경기 치렀으니까. 뭐 마음만 먹는다고 그게 되냐? 하지만 못할 건 뭔가 싶습니다. 자, 1차전 선발 우위 약하게 뺏겼을 때 1점 힘들게 이겼지만 어쨌든 이겼고, 2차전은 선발 우위 꽤나 우위에 있는 만큼 스코어 더 벌리면서 이겼고, 이어지는 3차전 선발 맞대결.
고만고만해요. 우위 뺏기지 않았어요. 뭐 크게 우위를 잡은 것, 크게 우위를 의미 있을 정도로 우위를 잡은 것도 아니지만은 절대로 뺏기지 않았어요. 선발 맞대결의 우위. 자, 그렇다면은 지난 매치 이번 시리즈 지난 경기 결과를 말미암아 이거 대승으로는 못 이겨도 이기진 않을까 싶죠. 뭐 남은 전력 모두 고만고만한데 이 양팀의 홈 원정 경기력 편차와 이 대비되는 연승 흐름, 연패 흐름 이 기세를 통해서요. 못 밀어볼 건 없습니다. 한 번 더 밀어봅니다. 실력이 되는 팀이 동기부여까지 받은 경기입니다. 자, 미네소타와 디트로이트. 자, 오늘 경기도 그렇고 시리즈 자체가 예상대로 깔끔히 흐르고 있습니다. 미네소타 마무리 콜로메가 2연투를 통해 두 번 모두 실점하면서 내려간 것만이 실망스러운 요소지만 뭐 실망할 게 뭐 있겠습니까? 미네소타의 올 시즌은 뭐 끝인데요. <laughs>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타이거즈가 투수력을 바탕으로 비비는 데까지는 성공할 수 있겠으나 타석과 필드에서 보여주는 맥없는 모습으로는 승리는 내일도 어렵다 생각합니다. 아니 그러면 미네소타 마운드는 온전할 거라고 어떻게 예상을 해? 하지만 조라이언 내일 선발이죠. 이 친구 생각했던 것 이상입니다. 뭐 올림픽 때 대충 얼굴 보고 이런 녀석이 있구나 싶었는데 빅리그에서 보여주는 모습 상상 이상입니다. 내년 제가 장담하는데 <laughs> 내년 선발 한 자리는 뭐 미네소타 팀 상황 생각하면 당연한 거지만은 이 친구 한 자리 무조건 꿰찰 겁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역시 믿고 쓰는 템파산 투수. 자, 조라이언이 빅리그 샘플 사이즈가 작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퍼포먼스라면은 어느 정도 무시해 볼 수 있겠죠. 샘플 사이즈를. 마이너에서도 좋았으니까요. 뭐 마이너에서의 그 활약상을 제가 샘플에 끼워 넣진 않는데 이런 퍼포먼스라면은 얘 샘플 사이즈가 너무 작아. 이거 불안해. 이거를 어느 정도 무효시킬 수 있어요. 마이너에서의 활약도 끌어올 수 있어요. 자, 미네소타가 마무리를 어떻게 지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콜로메도 막 3연투 막 시켜버리는 트윈스이기 때문에 콜로메가 또 나와서 또 실점할지도 모르겠다, 뭐 그런 생각도 드는데 또 끝에 가서 실점 발생할 여지 있을 수 있겠으나 그 중간 과정에 알칼라, 미나야, 시엘바 같은 선수를 써서 중간은 빽빽히 채울 수 있을 거기 때문에 뭐 끝에 가서 마무리가 허접하게 실점하면서 나올 수는 있겠으나 역전 허용까지는 없을 오늘과 비슷한 경기로 흐를 것이라 예상을 해봅니다. 따라서 미네소타 승 예상해봅니다.
자, LA 다저스와 샌디에이고. 1회부터 4득점에 성공한 다저스가 편하게 가겠구나 싶었는데 슈어저가 거꾸로 터지면서 속베리게 하더니 그래도 갑바가 있네요, 다저스. 샘프가 또 이겨서 지구 1위는 힘들지만 와, 오늘 경기 팬들부터 배터들까지 가슴 짜릿한 경기. 그래, 그거면 된 거야 싶은 경기 해냅니다. 이 경기 하나로 인해서 샌디에이고가 동력 잃고 어부지리격으로 이기는 느낌이던 경기를 다저스가 힘으로, 자력으로 끌고 간다는 느낌 받았습니다. 이 타선의 기세라는 건 눈에 보이지 않죠. 근데 모순이지만 눈에 보였달까요? 이게 1차전에서 막 잔루변비 걸린 거 보다가 봐서 더 그렇게 느낀 건지 모르겠는데 무튼 뭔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시리즈 초안대로 다저스가 최소 위닝, 최대 sweep을 노리던 다저스가 최소 목적 달성에 성공했고 최대 목적 달성 도전에 굳이 뺄 필요를 못 느끼겠습니다. 반대로 샌디는 오늘 경기를 통해 진짜 공황 상태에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일단 감독, 지휘관이 공황에 빠졌다면은 병사들이라도 정신 차려야 되는데 이 사태에 대해서는 제가 언젠가 코멘트 한번 드렸었죠. 뭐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은 자, 샌디에이고가 전부 다 타팀에서 급조된 외인 구단 느낌의 팀이죠. 그리고 타티스는 어리죠. 어린 고로 이 상황을 잡아줄 이병 시절부터 샌디에이고에서 짬먹은 병장이 없는 샌디에이고입니다. 아쉽죠. 그리고 뭐 그런 선수가 있다 하더라도 어렵죠. 지금 이 상황을 뭐 극복하기. 왜냐면 진짜 시즌 초반에 설레발을 쳐놨는데 결국 끝에 가서 이렇게 좌절하고 말았으니까요. 무튼 그게 뭐 제가 뭐 샌디에이고 팬도 아니고 다저스가 좋은 경기 잘 주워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상으로 10월 1일 MLB 메이저리그 프리뷰 총 12경기 중 5경기 프리뷰 마쳤습니다. 영상에 없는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전 내일 국야 프리뷰로 돌아올 건 약속드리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